벌금형과 징역형이 함께 선고되는 경우는 언제인가요? 벌금형과 징역형의 병과는 특정 범죄에서 재산형과 자유형을 동시에 부과함으로써 범죄 억제와 피해 회복을 동시에 달성하려는 목적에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뇌물수수, 특정 경제범죄, 환경범죄, 조세포탈과 같이 금전적 이익을 취득한 범죄에서는 징역형으로 신체의 자유를 제한함과 동시에 벌금형으로 불법 수익을 환수하는 방식이 활용됩니다. 특히 법정형이 징역형과 벌금형을 병과할 수 있다고 규정한 경우 판사는 범행의 규모, 피해, 재범 가능성 등을 종합해 병과 여부를 판단합니다. 실무에서는 피해 금액이 크거나 고의성이 뚜렷한 사건일수록 병과 가능성이 높으며 벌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노역장 유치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 입장에서는 병과 가능성이 있는 사건에서는 형량 감경과 벌금 감액을 동시에 목표로 방어 전략을 세워야 하며 불법 수익 환수, 피해 변제, 합의 등의 양형 자료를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에 이를 간과하면 자유형 단축만 신경 쓰다 벌금액이 과도하게 책정되어 경제적 부담이 커질 수 있으므로 사건 초기부터 두 제재 모두를 고려한 종합적 대응이 필요합니다.